안녕하세요. 하니TV의 하니예요. 오늘은 마블링 액괴를 가져왔는데요. 이 액괴는 저번에 만든 액괴보다 이런 액괴보다 더 풍덩이에요. 거품도 꿋꿋하게 잘 돼요. 액괴 만드는 법 알려드릴까요? 자, 일단 통에 물을 따르고 마블링 절개를 넣어주세요. 파란색, 그리고 파란색 액체괴물이랑 보라색을 만들려면 핑크색도 넣어야 되겠죠? 핑크 좀 넣고 우려줍니다. 다 얼어졌으면 물풀도 쭉 짜주세요. 그리고 다른 통을 준비하고 <coughs> 거기 물을 넣고 물풀도 넣고 그래서 그리고 절개를 액괴도 약간 넣어서 색깔을 예쁘게 만들어줘. 그걸 합체해요. 그리고 방반 싸면 이 액괴 완성이에요. 봉사가 안 들어가죠? 저의 액괴는 다른 거 다 봉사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특별히 봉사가 안 들어간 액괴예요. 마블링 보여줄게요. 봐봐요. 확대해서 감사해봐요. 어머야, 넌 저리 가려? <laughs> 뒤에 귀신이 있어요. 우와, 고스트. 바풍 너무 잘 돼요. 저 몇 살인지 알아요? 우리 아빠는 39살이고요. 우리 엄마는 40살이고요. 저는 8살이에요. 8살.
이거 물 닦아요. 삶을 거야?
아까 동동이를 만들었어요. 지금도 안 왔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마지막 거품 보고 끝. 안녕.